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저 구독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? 아, 제가 요즘 감기를 굉장히 심하게 걸렸어요. 여름 감기는 뭐 모두 안 걸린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자, 시련던전 영상이 오픈이 됐어요. 오픈이 되면서 약간의 논란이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짚고 넘어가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총 여섯 개 중에 네 개, 아, 총 여섯 개는 아니죠. 네, 네 개가 공개가 됐는데 그 중에 뭐 감옥 탈출과 행운이동 은 감옥 탈출은 그냥 몬스터를 피해서 빠져나가는 그런 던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행운 이동은 뭐 이렇게 이동하면서 보물 상자를 획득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예상은 해봅니다. 그리고 공개된 네 가지 던전들을 조금씩 짚어볼게요. 첫 번째 가스트의 보물 상자입니다. 뭐 옆에 보시면 남은 시간 보여져 있고 열 개, 보물 상자 수, 수는 열 개예요. 그래서 제한 시간 내에 열 개의 보물 상자를 이 가스트를 피해 다니면서 획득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자, 바포메트의 봉인입니다. 요것도 제한 시간이 있고요. 제, 제한 시간 내에 바포메트를 처치하는 그런 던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예요. 자, 화염불꽃인데, 자, 이백 마리를 제한 시간 내에 잡습니다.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볼 점은요, 어, 새로운 슬롯이 생성이 돼요. 이 보면 물약과 이 스킬창 네 개 사이에 새로운 슬롯이 생성이 됐습니다. 요걸 보고서 말들이 꽤 많으셨어요. 역시 역시 몰이사냥, 역시 사냥에는 마법사가 짱이구나. 난 마법사 할 거야, 마법사 할 거야. 요러는 분들이 있었는데요. 이 다음 영, 다음 사진을 보시면 좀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어, 턴 언데드예요. 다음 던전 턴 언데드인데 똑같이 이백 마리고요. 여기도 또 새로운 슬롯이 생겼어요. 새로운 슬롯이 생겼는데 요거는 솔직히 영상을 보신 분들이면 알 겁니다. 우리 미티어나 턴 스킬 사용할 때 영상에서 M이 안 따랐어요. M이 안 딴다는 이유는 뭘까요? 이거는 던전용 마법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마법사만 가지고 있는 그런 특유의 그런 슬롯이 아니라 이 모든 종족에게 적용이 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어 지금 여론이 막 마법사를 키워야 된다, 역시 마법사가 짱이다, 파티에 마법사 없으면 끝난다 라고 하는데 요거는 마법사뿐만 아니라 올 종족에게 모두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말들이 많은데 저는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, 어, 저는 뭐 이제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요. 어, 여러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 감기 조심하시고 저 제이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